저는 그 사람이 그렇게 괴로워하는지 몰랐는데요. 그냥 사람 싫을 수도 있잖아요. 싫어서 싫다는 거 좀 표현한 게 잘못인가요? 잘못입니다. 범죄인가요? 네, 범죄입니다. 꼭 기억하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우리 이렇게 가르쳐야 돼요. 왕따 가해자들도 어떤 유형이 있냐면 내가 너무 왕따 피해를 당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힘을 키울래. 더 이상 나도 왕따만 당할 수 없어. 힘을 키우고 무리를 만들어서 왕따 가해자가 되어서 자기의 상처를 치료하겠다, 치유하겠다라고 착각하는 경우예요. 이런 케이스가 있고 또 하나의 케이스는 뭐냐면 정말 중간에 끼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예, 뭐냐면 방관자들이 있습니다. 방관자. 나는 가해자도 아니고 피해자도 아니에요. 그런데 가해자 편에 서야 나도 왕따 안 당할 것 같아서, 예, 가해자 편에 서야 내가 안전할 것 같아서 마음은 진짜 불편한데, 피해자 생각하면 너무 죄책감이 느껴지는데 마음은 진짜 불편한데 가해자 편에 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방관자는 사실 더 나쁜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가해자 먼저 볼게요. 저 여러분 백 퍼센트 어때요? 왕따 가해자는 범죄다, 범죄다, 범죄예요, 여러분. 이건요, 법으로도요, 무조건 범죄입니다. 왕따 피해자들이 자살 시도하고 자해 시도하고 실제로 자살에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런데 유서나 이런 데서 뒤늦게 밝혀지면 이제는요, 처벌받습니다. 네. 어, 저 그 심각하게 생각 안 했는데요. 어, 저는 그 사람이 그렇게 괴로워하는지 몰랐는데요. 그냥 사람 싫을 수도 있잖아요. 싫어서 싫다는 거 좀 표현한 게 잘못인가요? 잘못입니다. 범죄인가요? 네, 범죄입니다. 꼭 기억하고 우리 아이들한테도 우리 이렇게 가르쳐야 돼요. 가해자 무조건 범죄라는 겁니다. 자, 이 가해자들의 심리를 좀 들여다볼게요. 이 사람들의 심리에는요, 열등감이 있어요. 그리고 우월감이 있어요. 이 두 개가 동시에 있습니다. 자, 둘 다 건강하지 못한 거예요. 자, 진짜 잘난 사람들은요, 누구를 왕따시키고 누구를 짓밟지 않아도 돋보여요. 누가 누구를 짓밟고 올라서지 않아도 내가 우뚝 서요. 그게 진짜 잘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진짜 잘난 사람이 아닌데 잘나고 싶은 사람들이 그 열등감, 자기의 열등감을 은폐하고자, 예, 그 열등감을 은폐하고 내가 잘난 사람이 되고자 순하고 착한 사람들을 짓밟고 일어서서 나 우월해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열등감 위에 올라선 거예요. 열등감 위에 올라선 이 우울, 우월감, 이게 건강한 우월감일 수 있습니까? 결코 건강한 우월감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왕따 가해자들을 보면요, 진짜 못났어요. 진짜 못났는데 못됐어요.
못나고 못된 사람들이 왕따 가해자가 돼요. 예, 어린 아이들은 어른 보고 배웠고요. 어른들은요, 못났고 못됐고 스스로는 어떤 컨텐츠도 없어. 어떤 잘난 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열등감이 생기죠. 짜증나죠. 나 잘나고 싶은데 사람들이 날 인정해주지 않아. 나 정말 우뚝 서고 싶은데 아무도 날 우뚝 세워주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한 사람을 짓밟고 올라서서 나 잘났다! 나 정말 잘난 사람이야. 스스로 착각에 빠지는 거죠. 그리고 자기는 우월하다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얼마나 못났습니까? 정말 못난이의 심리학인 겁니다. 자, 피해자는요, 백 퍼센트 확실해요. 자, 우리는요, 피해자들한테 아유, 너도 뭐 좀 잘못했겠지. 네가 애들한테 좀 잘해봐라. 네가 먼저 다가가봐. 네가 애들 맛있는 것 좀 사줘라. 그리고 왕따 당하는 부모들한테도 애들 초대해서 피자 사줘. 애들 초대해서 햄버거 한번 사줘라. 우리 애랑 잘 놀아줘. 애원하고. 그 정말 잘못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잘못이 없습니다. 왕따 피해자는요, 전혀 잘못이 없습니다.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따 피해자들한테 너도 네가 먼저 좀 다가가 봐. 네가 너무 움츠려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너무 숙이는 게 문제일 수도 있어. 자꾸 피해자들한테 문제를 발견하라고. 문제가 있나 없나 생각해 보라고. 자꾸 그러지 마십시오. 예, 아무 잘못 없다. 아무 잘못 없다. 근데 여러분, 왜 왕따 피해의 트라우마가 있는 부모님들의 아이들이 또 왕따 피해를 당할까요? 음, 그거 여러분 일리가 조금 있어요. 연관성이 있어요.